국호 우리나라 건국방송입니다. 오늘은 국호 우리나라 국사님께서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신 의미와 예수님께서 못다 이뤘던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천안의 동부역 광장에서 크리스마스 기독교 청년 앞에서 마련한 자리에 예수님이 인류가 해야 할 가장 귀중한 말씀, 인류가 마지막에 꼭 이루어야 할 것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그럼 하나님의 뜻이 뭐냐? 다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뭡니까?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 전체입니다. 요걸 완전히 이룬 것이 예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인간들이, 사람들이 처음에 나타났을 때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창조주 하나님이 실상으로 사람으로 나타났다고 생각이 안 합니까? 그러므로 우리 인간들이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과 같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 인간만이 생각하는 동물, 그것이 뭡니까? 모든 과학이 우리 인간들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깨우쳐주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뭔가, 하나가 뭔가 밝히 알아야 하나님을 정성을 다하여 공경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란 잘 보시죠. 우리 인간만이 소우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만물의 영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생각은 뭘로 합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의 정신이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정신은 뭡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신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란 전세계 인류는 누구나 할 것 없이 공통된 이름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러므로 사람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아주 쉽지요? 바로 내 자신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밝히 알아야 되는데 아직 부족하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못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밝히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하나님이 말씀할 때에 함께 있었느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뭡니까? 우리 인간은 누구나 태어날 때 태초에 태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까? 이 태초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무슨 말씀했나요? 응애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어디 가든지 응하면서 태어날 때 숨을 쉬고 나왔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는 사랑을 하는 것이 사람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 인간들은 예수님 말씀한 것 같이 태초에 말씀이 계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건 뭡니까? 태어난 아기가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태초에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말씀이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나 똑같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셨으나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밝히 알아듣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고서 서로 공경하고 사랑할까? 이렇게 생각해서 사람이라는 말씀을 쓰지 않고 예수로 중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 세계 인류는 어떻습니까? 사람을 공경하지 않고 사람을 중심하지 않고 개성의 이름을 좋아하잖아요. 개성의 이름 중에 예수님이 나타남으로 하나님 아들로 나타나냐마마 모든 사람들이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말씀하게 그걸 모든 사람에 알게 하려 이천 년 동안 말씀을 전달한 것입니다. 이제는 완전하게 예수님 말씀하는 것을 사람의 이름으로 그 말씀을 받아서 쓸 것 같으면 누구나 창조주 하나님이 될 줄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제 그만 바지까지 잡아당기지 마세요. 예수님도 골치 아파 죽는 거야. 이제 예수님 말씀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서로 사랑하는 걸 밝히 알아서 우리 인간들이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야 될 것이 아닙니까? 서로 사랑하는 뭔가요? 사랑이란 말은 상대가 있을 때만이 가운데 사랑이라는 말씀을 붙습니다. 그럼 사람 중에 남자 여자밖에 없잖아요. 성장한 남자 여자가 중간에 꼭 필요한 말씀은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두 남녀가 지극하게 생명을 살리는 사랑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은 죽을 때 죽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까지 태초에서부터 내려온 말씀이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요 생각한 동물이요 사람은 소우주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주와 같이 천지와 같이 만물의 영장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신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이 죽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영생불멸, 영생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금년 말이 지나면 만복이 가득한 입춘이 돌아오면 기해년 입춘이 돌아오면 사시에 태초에 하나님의 나라 우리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그날은 우리 인간들이 지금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던 칠천년기를 맞이하여 일곱째 날인 만복이 가득하게 해놓은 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날에 아름답고 즐거운 안식의 때가 사람 창조주 하나님으로 바르게 서서 전세계 인류 남북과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은 행복한 세상을 펼치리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